이 여행이 하나님의 그 섭리 안에서 은혜롭게 진행.
난 주러 왔을 뿐인데 오히려 내가 받고 갑니다.
저는 나바호 땅에 왔습니다. 참 처음에는
눈물 닦아주러 왔을 뿐인데 내 눈물만 흘리고 갑니다.
바깥에서 기다리고.
씻어주러 왔을 뿐인데 오히려 내가 씻겨졌습니다. 고쳐주러 왔을 뿐인데 오히려 내가 치료되어 갑니다. 전하러 왔는데 이미 이곳에 계신 예수를 보고 갑니다. 꿈을 가지고 와 꿈을 보고 돌아갑니다. 난 이렇게 많이 받았는데 다만 다함으로 주님을 사랑하지 못했죠. 사랑하러 왔는데 더 큰 사랑을 받고 돌아갑니다. 죽은 영혼 살리러 와 내가 살아서 갑니다. 난 이렇게 많이 받았는데 더 주를 사랑하지 못하니 미안합니다. 씻어주러 왔을 뿐인데 오히려 내가 씻겨졌습니다. 고쳐주러 왔을 뿐인데 오히려 내가 치료되어 갑니다. 전하러 왔는데 이미 이곳에 계신 예수를 보고 갑니다. 꿈을 가지고 와 꿈을 보고 돌아갑니다. 난 이렇게 많이 받았는데 다만 다함으로 주님을 사랑하지 못했죠. 사랑하러 왔는데 더 큰 사랑을 받고 돌아갑니다. 죽은 영혼 살리러 와 내가 살아서 갑니다. 난 이렇게 많이 받았는데 더 주를 사랑하지 못함이 미안합니다. 난 이렇게 많이 받았는데.
네, 저희가 한 마음이 되어서 정말 이 선교 정말 뿌듯하게 하고 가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까워요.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 좀 더요?
함께 이렇게 일하고 이렇게 살아있는 교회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너무 많이 받았고.
너무 감사하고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주위 볼 때마다 다들 너무 웃으면서 기쁘게 봉사하셔가지고 거기서 힘을 또 얻고 또 방문하신 분들 밝은 웃음 보면서 힘 얻고 정말 은혜 많이 받고 갑니다.
아, 저의 순수하지 못한 마음이 너무 부끄러울 정도로. 네, 새로운 세상을 만났습니다, 정말. 네, 교회 분들한테도 많이 배우고, 아이들의 진짜 정말 아무 그런, 뭐라 해야 되지?
네.
어떤 순수한 마음으로 아이들끼리 서로 놀고 같이 어울리는 모습을 보니까 진짜 어른들보다 낫다라는 생각도 들고, 아이들이 매년 어떻게 성장할지, 또 매년 어떻게 자랄지, 또 그들의 신앙은 지켜질지 매우 궁금하고.
하나님이 저의 삶에 찾아오셔서 그 꺼지지 않는 어떤 희망의 불이 되신 것처럼 우리 짧은 기간이지만 여기 아이들 또 어르신들 또 그분들의 마음에도 그러한 꺼지지 않는 희망의 그 불이 심어졌으면 하는 그러한 마음이죠. 네.
내년에 또.
같이 오면 와야죠, 당연히. 그럼요. <laughs>
예, 나바호 인디언을 섬기고 있는 나바호 인디언 선교사 한명수 목사입니다. 매년 우리 산타클라라 연합감리교회에서 이렇게 미션팀을 꾸려서 와서 여기에서 활동을 하는데 매년 매년 가면 갈수록 더 좋은 프로그램과 더 많은 인원들이 와주셔서 더욱 풍성한 그런 여름 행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제가 혼자 할 수 없었던 일들을 여러분 교회가 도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이곳에 있는 나바호 사람들도 여러분에게 감사하다고 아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이곳에도 넘쳐흐르고 여러분의 교회와 여러분의 가정에도 넘쳐흐르는 귀한 복된 주님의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